안녕하세요. 소담공방의 공예작가 나경이입니다. 프랑스자수 스티치 기법을 배우고 있어요. 이번 영상에서는 헤링본 스티치를 배워보겠습니다. 헤링본은 비스듬히 교차하면서 놓는 자수 기법입니다. 캔버스 워크나 드른워크, 아플리케 등에 이용하는 자수 기법입니다. 바지 밑단을 고정하는 자수이기도 하는데 한국에서는 새발뜨기라고 한답니다. 간단하지만 규칙을 지키지 않으면 예쁘게 자수가 놓이지 않는 스티치 기법이므로 규칙만 잘 지켜서 놓으면 됩니다. 면을 채울 때 많이 사용하는 스티치 기법 중 하나입니다. 선을 두 개 그려주세요. 실을 두 가닥을 접어서 고리를 만들어 시작을 할게요. 시작은 아래선 왼쪽에서 바늘을 뺍니다. 사선으로 윗선으로 올라가서 바늘을 밑으로 넣고 윗선에서 왼쪽으로 한 땀 갑니다. 왼쪽 위치에서 바늘을 위로 뺍니다. 위에서 아래선 오른쪽으로 사선으로 바늘을 밑으로 뺍니다. 밑에서 왼쪽으로 한 땀 가서 다시 바늘 위로 빼고 오른쪽 윗선으로 사선을 놓습니다. 이렇게 반복을 하면 됩니다. 이 규칙을 지키면서 놓으면 되는 스티치입니다. 간단하고 쉬운 스티치라서 금방 익숙해질 거예요. 아래 선에는 다른 색으로 헤링본 스티치를 놓아줄게요. 칸 칸마다 이렇게 색을 바꿔가면서 놓으면 예쁜 헤링본 스티치 기법으로 면을 채울 수 있답니다. 오늘도 예쁜 화분 시리즈로 꽃을 놓아 볼게요. 헤링본 스티치를 넣어서 자수를 놓겠습니다. 고리를 만들어서 화분을 먼저 놓을게요.
화분 가운데 있는 무늬를 페더 스티치로 모양을 내줄게요. 그리고 밑에 줄 있는 거는 헤링본 스티치로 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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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칸 채워줄게요. 옆에 칸은 다른 색으로 헤링본 스티치를 놓겠습니다. 박음질로 화분 테두리를 놓아줄게요.
꽃잎 부분에 밑꽃받침은 레이지 데이지로 놓겠습니다. 꼭대기 꽃은 가늘로 플라이 스티치로 표현을 해주고요. 잎은 리프 스티치와 새틴 스티치를 섞어서 놓겠습니다. 줄기는 아웃라인 스티치를 놓겠습니다. 끝에는 스트레이트 스티치로 뾰족하게 놓고요.
꽃은 French knot stitch로 표현을 할게요. 보라색 꽃을 표현을 했어요. 오늘도 예쁘게 화분을 완성을 했습니다. 프랑스자수 스티치 기법 헤링본 스티치를 배웠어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계속 스티치 강의는 이어집니다. 다음 영상에는 세브론 스티치를 알려드릴게요. 구독 눌러주기 열심히 할 수 있는 원동력입니다. 좋아요도 꼭 눌러주기 항상 감사한 마음입니다. 다음 시간에 뵐게요.